속상하네요. 아니, 잘 됐었는데 아까 그거를 좀 설명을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할게요.
이게 카메라파이 라이브라는 그 메인 콘솔이 지금 오류인 거거든요.
네네. 네네.
다른 데는 오류가 전혀 없어요. 이 혹시나 해서 지금 설정에 보면 짧은 지금 오토포커스, 마이크 소스, 리플레이 사용하기.
그냥 중계 말로 하고 하겠습니다.
네네.
네. 예, 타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1번 타자 이승우 B, 2번 타자 유영광, 3번 타자 김서진 B, 4번 타자 김윤, 5번 타자 이승우 A, 6번 타자 김건, 7번 타자 이태하, 8번 타자 지유빈, 9번 타자 강유준. 저희가 방송을 좀 생생하게 현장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방송 장비를 좋은 걸로 바꿨는데 이 콘솔에 약간의 오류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스코어보드가 안 나오는데 제가 말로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두 타자 이승우 B, 좀 시원하게 장타를 좀 뽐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기선제압이 필요하거든요. 자, 몸쪽 직구 스트라이크. 1회 말 가동초 공격. 어? 아, 저렇게 낮게 떨어지는 볼 <laughs> 스트라이크를 줘요? 네.
존이 많이 넓으신데요.
네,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좀 굉장히 포수 미트가 바닥에 닿는데 스트라이크를 주네요. 투 스트라이크. 높이 뜬 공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자, 1회 초 저희가 2사 만루 위기를 잘 넘겼기 때문에 기선제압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선두 타자 이승우 B, 투 스트라이크. 어우, 예, 잘 참았어요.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네, 발 빼보는 투수. 쳤습니다. 1루 쪽, 아, 예. 2루수 옆을 빠져나가는 안타. 좋습니다. 예. 주자를 차곡차곡 쌓으면 됩니다. 네. 선두 타자 안타로 1루 출루합니다. 자, 2번 타자 유영광.
견제 세이프. 자, 무사 1루, 2번 타자 유영광. 낮은 볼, 원볼. 유영광 선수가 앞 게임에서 굉장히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거든요. 높은 볼, 투볼. 무사 1루, 투볼입니다.
위원님, 이 경기가 사실상 결승전 경기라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부천 북초하고 수영초, 그리고 저희 가동초가 좀 실력이 엇비슷할 거라는 예측들이 많이 있었는데 부천 북초를 수영초가 4대1로 눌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결승전이나 다름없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도루 성공. 볼은 스트라이크였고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 무사 2루가 됐습니다.
여기 이 수영초가 이대호 선수 아들이 다닌다는 그 학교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4학년이 된다고 들었는데요. 예, 빠지는 볼, 3볼 1 스트라이크. 침착하게 볼 잘 보고, 예, 골라내서 나가도 상관없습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아, 중견수가 잘 따라가서 잡았네요. 예. 1사 2루. 아, 넘기는 줄 알았는데 잘 따라왔습니다. 아주. 예. 자, 3번 타자 김서진 B. 김서진 B 아침 게임에서 홈런을 쳤기 때문에 한번 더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자, 1사 2루. 타석에는 김서진.
높은 볼, 원볼.
아, 저 맞은편에서 중계하고 있었는데 그 김서진 B 선수 홈런공이 제 머리 위로 지나갔습니다.
예. 이번에도 저희 머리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타석에는 김서진 B, 원볼. 좋은 공을 못 던질 거예요. 그렇죠. 낮은 볼, 바운드 되는 사이에 주자는 3루까지. 1사 3루, 투볼. 좋은 볼을 못 던지기 때문에 폭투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상황에 홈을 또 쇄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몸쪽. 와, 깊은 볼을 스트라이크를 주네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1사 3루. 타석엔 김서진. 쳤습니다. 3루 쪽. 와, 정말 아깝네요. 예, 라인을 살짝 벗어나는 파울볼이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타이밍 맞춰 나가면 돼요. 투투 피치. 던졌고, 낮은 볼. 3볼 투 스트라이크 풀 카운트. 이런 상황에서 투수라면 쉽게 승부 못 보죠. 차라리 볼넷 줘도 된다는 심정으로 아마 볼을 빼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웬만한 투수 강심장 아니고서는 승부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네, 4번 타자한테 승부 못 걸죠. 김서진 선수가 그걸 좀 잘 생각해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쳤고 뒤로 가는 파울. 근데 승부를 하네요. 야,
배짱이 있는 투수라고 <laughs> 수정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예. 역시 수영초 잘하는 학교답습니다. 예. 풀카운트. 빠지는 볼. 예, 그쵸. 주자는 1, 3루가 되고 타석에는 5번 타자 김윤.
자, 1, 3루에서는 1루 주자가 도루를 시도하는 사이에 3루 주자가 홈으로 파고드는 이런 작전 많이 쓰거든요. 김서진 선수가 생각보다 발이 빨라요.
더블 스틸 작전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근데 좌완이라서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자, 발을 풀어보는 투수. 타석에는 김윤, 1-4, 1-3루. 높은 볼, 원볼. 투수는 지금 우리 주자들 움직임을 신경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제구가 쉽지 않을 겁니다. 계속 또 발을 풀어보죠. 1-4, 1-3루. 타석엔 김윤. 쳤습니다. 아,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
1루 주자였던 서진비 선수가 스타트를 끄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작전은 아마 걸려 있을 것 같고요. 좌완이라서 조심할 필요 있습니다. 던졌고 쳤습니다. 1루 쪽 바운드 큰 파울. 계속 예, 김서진 선수가 스타트를 굉장히 빨리 끊고 있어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1-4에 1-3루. 선취점이 중요합니다. 쳤습니다. 아, 2루수 정면. 이렇게 너무 아쉽네요. 아, 2루수 정면으로 예, 공수교대 들어갑니다.
아, 이건 진짜 너무 아쉬운데요.
네, 너무 아쉽습니다. 아, 하필 2루수 정면으로.
아, 캐스트 때 그렇게 잘 되던 스코어보드가 왜?
<laughs> 그니까요. 예.
아, 진짜 이게 지금 여기는 이 자체 오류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여기에 떴었는데.
그래도 화면은 깨끗하게 잘 볼 수 있으니까요. 예, 뭐 스코어나 볼 카운트는 제가 수시로 안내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비 위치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포수는 김윤, 투수는 이승우 B, 1루 김서진 B, 2루 이승우 A, 유격수 유영광, 3루 김건, 좌익수의 강유준, 중견수 이태하, 우익수의 지유빈입니다. 자, 2회 초 수영초의 공격입니다. 자, 헛스윙. 예. 이승우 선수 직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게 배트 스피드가 따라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1루로, 어우! 송구가 빠졌고요. 2루까지 갑니다. 3루수가 잡긴 잘 잡았는데 송구가 살짝 낮았습니다. 무사 2루. 발이 빠른 주자였긴 했지만 침착하게 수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책을 줄여야 돼요. 예. 자, 무사 2루. 수영초의 7번 타자. 스트라이크. 아, 예, 볼 좋습니다. 예. 지금 수영초 타자는 번트를 대려고 했는데 볼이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번트 다시, 예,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번트 수비 대비를 해야죠. 원볼 원 스트라이크. 무사의 2루. 번트 됐습니다. 1루 파울입니다. 그쵸. 나갔으면 바로 잡아야죠. 예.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번트 실패 후에는 삼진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 타자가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야우.
그렇죠. 헛스윙 삼진. 자, 1-4 2루로 바뀝니다.
아, 작두 방송이시네.
<laughs> 자, 1-4 2루. 자, 8번 타자입니다. 볼인가요? 와, 원볼. 또 번트요? 투수 앞. 아, 포수가, 아하. 우리 선수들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예. 포수와 투수 사이로 떨어뜨린 번트였는데, 아, 1-4 1-3루가 됩니다. 충분히 잡아서 1루로 던질 수 있는 공이었는데 너무 우리 선수들 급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침착하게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예. 1-4 1-3루. 지금 발빠른 주자 두 명이 좀 나가 있기 때문에 동일한 작전을 쓸 것 같거든요. 1-4 1-3루. 그래도 하위 타선이라서 우리 투수가 본인의 구위를 믿고 좀 강하게 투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영초 9번 타자 1-4 1-3루. 낮은 볼. 깔끔하게 내야 병살로 끝나면 좋겠습니다. 원볼. 뒤로 가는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발 풀어보는 이승우 선수. 내야 더블 플레이 기대해봅니다. 1사 1, 3루 원볼 원 스트라이크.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견제. 아, 살짝 빠졌고 주자는 도루. 1사에 2, 3루가 됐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변화구 들어갑니다. 예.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하나 보여줬기 때문에 빠른 직구로 승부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직구, 아, 파울. 수영초 타자들도 컨택 능력이 좋네요. 변화구로 타이밍을 뺐을지. 아, 높은 볼. 3볼 2 스트라이크. 승부를 봤으면 좋겠는데요. 다시 1번으로 타순이 바뀌기 때문에 승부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직구, 그렇죠. 나이스. 예, 2사에 2, 3루가 됩니다. 이승호 선수 볼이 좋아요. 좋기 때문에 그냥 승부를 봤으면 좋겠어요. 예. 자, 또 발빠른 1번 타자가, 예, 나왔습니다. 2사기 때문에 타자에 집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볼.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볼 좋아요. 자, 2회 초 수영초의 공격입니다. 2사에 2, 3루 원 스트라이크. 변화구 떨어.